결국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해 들어갔습니다.
십 대 여학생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모습을 스스로 생중계해.
코로나십구 사망자보다 자살.
정말 이 본질적인 그 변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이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한 사람이라도 말씀이 들리게 도와 주시옵소서.
아, 내가 여태까지 외쳤던 그 현대에 존재하는 초대교회와 같은 사역과 그 모임이 실제로 가능하구나.
가장 큰 그 자신의 죄를 고백하잖아요. 근데 그 어떤 죄라도 거기는 모든 목사님들이 다 같이 그것도 공감해 주는 거예요.
다 제 설교 때문에 변화됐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. 다 큐티 때문에 변화되었다고 말씀하시거든요.
이게 바로 나를 살리는 길이고, 이게 바로 내 가정을 살리고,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를 살리며 우리 교회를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한번 확신을 가지고.
그래서 어, 이제 포항에 어, 이 큐티 운동에 어, 제가 앞장을 서겠습니다.
이 큐티 책이 우리 에덴스쿨을 지금 살려가고 있고, 어, 신앙을 애들을 더 돈독하게 만들어주고 있고, 어, 부흥시켜주고 있고, 그래서 너무 고마운 책이죠.
아, 오랫동안 사역에 지쳐있던 저에게도 샘물 같은 그런 그 기쁨과 감사의 시간을 갖도록 어, 동기부여를 해줬어요.
이 아시안 문화권에서, 특별히 한국 이 문화권에서 우리들 교회는 성공하면 안 되는 교회예요. <laughs> 이렇게 모든 수치를 다 그냥 하는데 사람들이 도망가야지, <laughs> 숨어야지. 근데 복음이 역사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또 부흥하게 하셨습니다.
말씀 묵상 운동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가정중수 운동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. 살려주시옵소서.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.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